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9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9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라는 말씀이고, 언약 갱신을 하는 장면입니다. 갱신이라는 것은 새롭게 하는 거죠. 날마다 새롭게. 그리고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신앙 성장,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새롭게 하소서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첫 번째는 그 3절에 보면 큰 시험과 굉장한 표징과 기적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4절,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신들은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아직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거든요. 일단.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희를 40년 동안 인도한 것을 알아라. 6절 마지막에 주 너희의 하나님을 너희에게 알리고자 했다. 이렇게 말씀했죠. 그리고 마지막 9절에 이 언약의 말씀을 지키면 당신들이 하는 일마다 성공할 것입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적과 기사가 큰 시험과 굉장한 표징과 기적을 주었지만 당신들은 그것을 통해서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나는 당신들에게, 너희들에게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큰 시험, 큰 이적, 굉장한 표적, 기적 이런 것들은 사건이죠. 사건입니다. 근데 그런 기적들, 이적들, 기사들, 표징들 이런 것들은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이게 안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때뿐이에요. 그 순간 굉장하죠. 모세가 홍해를 가르는 모습 굉장합니다. 영화 나오잖아요. 영화. 굉장하죠. 근데 그것은 그때뿐입니다. 만나를 처음 먹을 때 엄청나게 놀랐죠. 이스라엘 백성들. 그때뿐이죠. 또 뭐 달라고 했어요? 고기 먹고 싶다고 고기 달라고 하잖아요.
금방 잊어버립니다. 근데 굉장히 중요해요. 이 체험이라는 것은, 사건에 대한 체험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때뿐입니다. 이 그때뿐이라는 뜻은 뭐냐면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 아니라 일시적이다. 당장의 해결책은 됩니다. 그리고 당장의 해결책이 육체를 가진 우리 인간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때뿐이라는 거죠. 만나를 받을 때 엄청난 감사와 찬양이 있었지만 곧바로 만나 맛없어 못 먹겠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이적과 기사, 굉장한 표적, 기적들을, 이런 사건들을 접한 사람들의 반응들입니다. 그래서 체험이라는 것은 당장의 해결책으로 중요하지만 일시적 해결책이라는 것이에요. 일시적 해결책. 그러면 무엇이 중요합니까? 이적과 기사와 이런 사건들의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 얘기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3절에서 큰 시험, 굉장한 표적과 기적들을 당신들이 직접 보고 들었고 경험을 했지만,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 듣는 귀가 없었어요. 없단 말이죠. 뭐를 깨닫는 마음, 뭐를 보는 눈, 뭐를 듣는 귀. 하나님이죠. 그냥 사건만 보는 거예요. 사건만 보고 사건만 듣고 이렇게 하는데, 사건의 배후에 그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마음이 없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눈이 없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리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당장은 해결책을 되지만 체험은 그래서 신앙 성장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또 다른 아픔이 시작됩니다. 체험만 가지고 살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5절을 자꾸 말씀하시는 게 거예요. 5절, 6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5절, 6절은 그런 표적, 표징, 이적, 기사, 사건, 체험만 좀 거기에 머물지 말고 그 이면에 계시는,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봐야 된다고 계속 얘기하시는 거예요. 5절, 6절 제가 읽을게요. 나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너희를 인도했다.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나는이에요. 나 하나님. 그래서 너희 몸에 걸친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너희 발에 신은 신이 닳지 않았다. 너희는 빵도 먹지 못했고 포도주나 독한 술도 마시지 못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주어서 내가 바로 주 너희의 하나님임을 너희에게 알리고자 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의 삶 전체는 기적과 이적의 은혜의 체험의 연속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체험은 늘 그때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나 하나님을 보라, 이런 얘기거든요. 그리하면 9절 당신들이 이 언약의 말씀을 지키면 당신들이 하는 일마다 성공할 것입니다. 이 얘기거든요. 자, 다시 지금 핵심 얘기는 다 했지만 다시 현실로 이제 이 말씀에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내산에서 언약을 주셨죠. 40년 전에, 38년 전에. 그런데 40년 후에 다시 이 모압 땅에서 새로운 언약을 또 주셨어요. 그죠? 지금 이게 그겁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내산에서 언약을 주셨어요. 시내산 언약. 그 다음에 40년 지난 후에 다시 모압 땅에서 언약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두 언약은 같은 내용이죠. 같은 내용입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시내산 언약과 모압 땅에서 언약을 갱신한 이 두 언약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광야 시절이 있습니다. 광야 시절이 있는 거죠. 응? 두 언약 사이에는 40년 광야 시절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언약 갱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갱신. 똑같지만 새롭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하소서. 그 새롭게라는 것이 바로 신앙 성장입니다. 이 신앙 성장인데 모압 언약에는 시내산 언약에는 없는 것이 주어졌습니다. 무엇이 주어졌을까요? 무엇이 주어졌을까요? 물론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해야 될 것은 예수를 믿었더니 모든 게 잘 되더라. 자, 다시 한번 이제 이 광야 시절을 들어가 볼게요. 광야 시절, 시내산 계약과 모압에서의 언약 갱신의 차이는 뭐냐면 광야 시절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광야 시절을 거친 사람들이 무엇을 경험하고 무엇을 어떻게 신앙 성장을 했는가를 봐야 됩니다. 자, 광야 시절을 거친 사람들이 시내산 계약 당시와 광야 40년을 거친 사람들이 모압 땅에서 과연 무엇이 달라졌는가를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자, 다시 한번 그 어렵고 힘든 시절에 하나님이 도우셔서 모든 게 잘 됐어. 이것만 보면 안 되고, 물론 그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이죠. 말하자면 예수를 믿었더니 모든 게 잘 되더라. 이건 중요한 어떤 증거긴 합니다. 그러나 광야 시절을 거치면서 경험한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죠. 내가 얼마나 지난 광야 시절 동안 하나님을 놓지 않고 내 믿음을 지키려고 그 엄청난 고난 속에서 애쓰고 견뎌왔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내산 계약에 있을 때하고 모압 계약에 있을 때하고 광야 시절이 그 사이에 들어가 있는데, 그 광야 시절을 거치면서 모든 것이 다 잘 됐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하고 끝나면 신앙성장이 없다니까요. 그냥 이적과 기사, 엄청난 하나님의 이적들을 체험하고 경험해서 매 순간 고난할 때마다 도와줬어, 만나주셨어, 뭐를 주셨어, 물 주셨어, 뭐를 주셨어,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어. 요것만 생각하면 그 전에도 있었잖아요. 시내산 계약 전에도 뭐가 있었어요? 애굽에서 끌어내 주셨잖아요. 엄청난 일이죠. 10가지 재앙까지 하면서 홍해를 건넜잖아요. 시내산 계약 전에 그 엄청난 걸 겪었잖아요. 그러면 광야 시절에 겪었던 사건들, 기적들하고 시내산 전에 하나님의 기적과 이사들을 겪은 것하고 광야 시절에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를 겪은 것이 그것만 얘기한다면 광야 시절이 의미가 없어요. 다시 한번 기억해 봅시다. 시내산 계약 전에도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는 있었어요. 10가지 재앙, 홍해를 건너는 것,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내산 계약 후에도 똑같이 만나, 물, 적들을 물리치는 것 똑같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시내산 계약과 모압에서의 언약 갱신의 차이가 없어요. 그럼 차이가 뭡니까? 광야 시절을 겪은 건데, 그럼 광야 시절에 무엇을 겪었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광야 시절에 그 엄청난 힘들고 어려운 시절에도 나는 하나님을 놓지 않고 이러이러이렇게 해서 믿음을 지켰어. 이거죠. 여러분, 우리나라 신앙이, 우리나라 기독교 신앙이 그 샤머니즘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샤머니즘은 복을 구하는 전통적인 신앙이죠. 복을 구하는 신앙이 잘못됐다는 뜻이 아니에요. 복을 구해야 됩니다. 당연한 얘기예요. 이 땅에 사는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복을 구한다는 것은 인간의 인지상정이죠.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서만 머물면 진짜 미신을 믿는 거죠. 우리 기독교 신앙은 미신이 아니잖아요. 단순하게 오늘 뭐뭐의 복을 받아서 살고 또 이렇게 단순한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그냥 복채를 주고 좋은 점괘 받는 게 아니에요. 좋은 부적을 받는 게 아니라고요. 응? 우리의 신앙은 모든 사건, 이적과 기사, 우리가 삶에서 경험하는 모든 일들 속에 그 뒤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알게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힘들고 어려운 광야 시절을 내가 어렵지만 내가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등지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신앙을 지켰어. 그것이 광야 시절의 차이. 광야 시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이 신앙의 성장이고 모압에서 시내산 계약을 언약을 갱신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갱신한 거예요. 시내산 계약과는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모압 계약은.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도 마찬가지죠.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하소서. 그러면서 안 달라져요. 오늘 또 만나를 주셔야지. 만나를 줬더니 내일은 물 달라고 그러고 내일은 고기 달라고 그러고 <laughs> 계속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고기를 안 주셔도 물을 안 주셔도 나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어. 이것이 광야 시절의 기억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내가 원하고 내게 주시 뭐를 해달라고 40일 작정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안 들어주셨어. 그래도 나는 내 믿음 지켰어 라고 자녀들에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기독교 교육입니다. 모압 언약은 시내산 언약의 갱신입니다. 비록 내용은 같은 언약이었지만 두 언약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어요. 40년, 40년 광야 시절에는 차이가 있어요. 모압 언약에는 고난의 때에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았는지, 수많은 도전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지가 담겨 있어요. 그 비결을 언약 갱신 속에 담은 거죠. 이적과 기사나 이런 사건은 그때뿐입니다. 체험은 당장 해결책은 되고 일시적 해결책은 됩니다. 그리고 그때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나 이적과 기사, 사건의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볼 때 비로소 광야 시절을 거친 뜻이 있게 되고 언약을 갱신한 뜻이 있게 되고 그것이 신앙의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고난의 광야 시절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알게 하는 훈련이다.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는 훈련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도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공고함 속에서 세상 살기 만만치 않죠. 그 속에서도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보고 듣고 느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마음이 생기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눈이 밝아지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려서 비록 세상은 같은 사실로 모두에게 주어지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그 모든 사건을 재해석해서 이기고 견디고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신앙이고 성장입니다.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우리의 신앙의 성장입니다. 새롭게 하소서. 언약 갱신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새로운 능력을 받아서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괜찮습니다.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내가 더 사랑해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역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련하여 다 헤아리지 못하고 살아온 인생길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시니 그 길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오늘도 만날 수 있는 신앙의 성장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새롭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